진짜 20분 걸리거든? 걸어가면 3시간 걸려.
아, 이제 못하겠어. 제발. 아, 제발 좀 뛰어.
친구한테 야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하면서 80km 걸어서 해돋이 보러 가겠습니다.
처음에 만약 들키면 키로 정도만 걸으면 돼 라고 해보겠습니다. 군대 가기 전에 최고의 선택일까? 내가 너 최고의 훈련병을 만들어줄게 내가.
정보가 너무 없어 오늘 이번 여행.
아, 근데 오늘 여행 갔는데 굳이 뭐 알아야 돼?
아니 여행이 아닐까봐 두려워 나.
아, 민수야, 근데 진짜 나 걷다 보니까 갑자기 터널 뭐야 이거?
그냥 여기 안에 있어.
아, 진짜 아니지.
관광지로 할 수 있는 터널인데요. 네.
되게 가까운 곳에 있다고.
가까운 곳에 있죠. 좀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 조금만 더 가면 돼.
얼마나?
아, 조금만 더.
입이 얼어서 입이 제대로 안 움직여.
재정 이슈로 여기서 10km 정도만 걸어가면 됩니다. 10km 정도만 걸으면 돼 라고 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지금까지 걸어온 거 빼고요.
2km 남았어.
예. 네.
3분의 1 남았어. 진짜요?
조금만 더 가면 돼.
믿어도 되는 거지?
어, 믿어도 돼. 그건 말 못하지. 진짜 거의 다 왔어.
이번엔 거짓말 아니지?
근데 나 원래 거짓말 못하는 성격이 알죠.
불알 걸어?
가봅시다! 좀 어느 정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
Buồn lắm em ơi, anh trách than ai bây
화이팅. 여러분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